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뚜뚜패밀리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어, 뚜아랑 뚜지가 이걸 못 깬 게 너무 억울하고 분한가 봐요.
아, 내 용돈 이만 원!
예.
뚜모타 버전 투를요, 오늘 데스매치로 뚜아랑 뚜지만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흠.
자, 자신 있나요?
네!
네!
자, 그러면 지금부터. 근데 이거, 이건 그거 있어요. 둘 중에 한 명이라도 절대 깰 때까지는 못 꺼요. 화면 못 끕니다. 깰 때까지는.
알겠습니다.
자, 오케이?
네.
자, 완전 데스매치예요.
자, 가봅시다.
네. 어차피 뚜맘은 못하니까 여기 빼고, 저는 그냥 엠씨 할게요, 오늘은. 자, 뚜아뚜지가 도전합니다. 깰 때까지예요. 네.
네.
이거 깨면 용돈, 오늘 용돈 날이거든요. 용돈 이만 원 인상.
용돈날 아니면 용돈날 지났습니다.
아,
용돈날 내일 아니야?
아니야, 오늘 삼월 이일이야.
아니야. 일요일 날이 용돈 날이야.
오늘 삼월 이일이야?
음. 자, 여러분. 와, 일단 뚜지 떨어졌고요. 뚜아 선수 잘 올라가고 있고요.
뭐 하시는 거예요, 뚜지 선수?
자, 데스매치입니다요.
데스매치가 뭐죠?
한 명이 깰 때까지 무조건 끌 수 없는. 여러분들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뚜아 뚜지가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뚜지! 뚜지 왔습니다.
등등등, 등등등. 오, 뚜아 빠르네요. 자, 과연. 근데 여기가 뚜빠 구간이 어려워요. 자, 제작자,
한번 가봤습니다.
맞아요.
네, 제작자분께서 우리 혜진님이 뚜빠 구간을 항상 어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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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졌네요. 항상 어렵게 만들어주셔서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지만, 아니, 제작자님, 진짜 버전 쓰리는, 버전 쓰리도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쉽게 뚜맘 전용으로 아기 버전으로 한번 만들어 주시면 어떨까요?
왜요? 어.
진짜.
나 근데 이 버, 이 버전도 재밌는 것 같아.
아, 이, 여기 버전 투가 재밌는 것 같아요?
네.
저도요. 딱 난이도가 적당해요.
어, 적당해, 적당해.
그죠? 음, 맞아, 맞아.
뚜빠 난이도도 점점 어려워지면서 적당하고.
네. 자, 여러분들도 이 타워를 약간 좀 잘 못하시는 분들은 연습을 잼못타에서 하지 마시고, 이 뚜모타 버전 투에서 연습을 하시면 정말 실력 향상이 되실 것 같아요.
자, 뚜아입니다.
오, 빨라요, 빨라요, 뚜아.
아이고, 아이고, 처음으로 떨어졌네요.
아이고, 떨어졌습니다. 뚜지는. 지금 뚜아는 지금 계속 질주하고 있고요.
괜찮아요.
지금. 자, 뚜아가 약간 이렇게 집중할 때는 말이 좀 없어져요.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요. 죄송한 건 아니에요. 일단 깨는데 좀 집중을 하죠. 우리 깨는 모습을 좀 보여줘야 될 때가 됐습니다, 이제.
맞아요.
맞아요. 자, 그나마 우리 어, 가족 중에서는 뚜아뚜지가 타워를 잘하기 때문에 이렇게 좀 약간, 어, 절대 깨기 전까지 화면을 끌 수 없는 데스매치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댓글창에
음,
네.
팬이에요 이러시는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항상 여러분들 어, 많이 응원해주시고 보듬어주시고 살펴주시고 귀여워해주시고 <laughs> 사랑해주시고 그렇게 해서 정말 정말 감사해요. 하지만 여러분들 어,
아, 댓글 못 써서 죄송합니다.
에, 친구 추가를 받을 수 없는 점은 좀 이해를 해주세요. 왜냐하면 저희가 친구 추가를 해서 막 받다 보면 저희가 게임 녹화를 위해서 들어가면 정말 많은 분들이 이제 따라서 들어오시기 때문에 어, 그 부분은 정말 어, 좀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유, 뚜지야, 좀 신중하게 해야지.
<laughs> 아유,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차피 우리 시간 많아요. 시간 많아요.
어차피 지금 저 고뚜빠예요.
아우, 시간 많아요. 뚜아야, 신중하게 해라. 어? 오, 이거는 깨는, 깨는 모습 보여드려야 한다. 어?
알겠습니다.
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랄랄랄랄랄랄랄랄. 자,
피 채워, 피 채워, 피 채워.
아유, 참. 피 채우고요. 자, 쉬, 쉬는 시간도 필요하죠. 자, 여러분들이 어, 뚜뚜패밀리를 많이 사랑해주신 덕분에 곧 십만 구독자를 앞두고 있습니다. 지금 구만 이천오백 명 정도인데 여러분들 칠천오백 분만 더 구독을 눌러주시면 저희가 실버 버튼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정말 정말 감사드릴 것 같아요. 왜냐하면 뚜뚜패밀리는 저희가 어, 만든 지 이 년이 넘었거든요.
아이고, 또 뚫렸네.
네, 실버 버튼을 받으면 정말 감회가 새로울 것 같아요.
맞아요.
오, 고뚜빠예요. 고뚜빠예요.
아, 두바이요, 두바이요, 두바이요. 자, 우리 뚜아가 지금 씻고 나와서 머리도 안 말리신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laughs> 아니, 이 부하봉, 부하봉. <laughs> 아니, 얘들아, 나, 나 봐봐.
응?
네?
야, 그런 어려운 구간을 점프할 때는 밑에를 보고 약간 걸릴 수 있는 구간에서 점프를 해.
응?
그러면 태초로 가진 않잖아. 응?
아, 아이고, 아이고.
그쵸? 어? 그냥 막 하지 말고 밑에서 걸릴 수 있는 부분에서 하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이거 뚜아 이번에 깨는 줄 알았더니 약간 태초로 가서 지금.
근데 지금 깨면은 영상이 너무 짧아져요.
아, 짧아져도 돼요. <laughs> 얘기만 하면 돼요.
깨기만 하면 돼요, 이거는.
짧으면 무슨 상관이에요. 영상 분량 때문에 일부러 질질 끌었다는 건가요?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요.
아, 그거 맞아요.
<laughs>
허허, 제가 못하는 거 아닙니다.
자, 여러분들.
허허. 한번 약간 반전을 준 겁니다.
다시 태초로 돌아왔고요. 자,
근데 저 이제 태초 아닙니다.
아, 어우, 이거 빨라요, 빨라.
뚜찌입니다.
뭐, 지금 다리에 모터 달았나요? 엄청 빨라요.
네.
오다다다다, 오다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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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다다다.
네, 축지법을 써서 가고 있죠, 지금. 저는 옆에서 이렇게 중계를 해주는데도 재미있네요.
뚜지.
이렇게 보는 것도 재밌어요. 참 요즘 로블록스라는 게임 참 잘 만들었어요. 그죠?
맞아요.
네.
요즘 초등학생이 마인크래프트보다 로블록스를 더 많이 하지.
응.
마인크래프트는 잘 모르겠네요.
네, 저희 애들은 마인크래프트 안 하거든요.
해요.
아, 그래?
핸드폰에 있어요.
어, 그렇군.
근데 요즘은 잘 안 해요.
자주는 안 해.
어, 맞아, 맞아. 잘 안 하고 로블록스를 좀 즐겨 하고 있습니다.
제주도 갔을 때 했어, 마인크래프트.
저희는, 어, 저 게임 촬영을 하잖아요. 유튜브를 하니까 애들이 평소에는, 어, 잘 안 하고 게임 촬영할 때 저희가 로블록스 하는 걸 허락을 했기 때문에, 음, 그래서 저희는 뭐 하루 종일 게임만 하는 건 아닙니다. 뚜아뚜지가.
맞습니다.
네.
공부도 하죠.
공부도 하고, 이제, 어, 티비도 보고, 그 다음에 또 저희가 요즘 또 닌텐도 게임에 또 재미를 붙여서 닌텐도 게임도 하고, 네, 방방이도 뛰고요.
놀기도 합니다. 방방이도 뛰고요. 자, 성장주사도 맞습니다.
자, 성장, 네, 그렇죠. 자, 찐찐찐,
이제부터 빠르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자, 둘 다 지금 뚜지 구간이고요. 자, 성급하게 하지 마세요.
안 돼.
성급, 성급하게 하지 마세요.
자, 이제 또 할래.
자, 뚜아 구간 왔고요.
음.
뚜지. 자, 우리 뚜지도 조용조용하게 잘 가고 있어요. 우리 뚜지도 잘해요, 타워를. 뚜아 못지않게 잘하기 때문에. 근데 약간 약점, 두두두가 약점입니다.
<laughs> 전 조조도 잘 못해요.
자, 이제
약점! 두두두를 잘 못한다.
어, 좋아. 이거를 여기를, 어.
똥, 똥.
자, 왜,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서 붙어서 가다 보면 밑에 떨어져도 뚜지입니다. 전혀 신경 쓰지 않고 <laughs> 그냥 하는.
무시.
어, 오, 잘해요. 일자로 올라가는 거, 애들이. 자, 야, 이거 잘한다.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이 녀석들아.
할아버지 등장해주세요.
아, 아니요, 목 아파서 이 목소리는 오래는 못합니다. 자.
그럼 입양섬 할 때 할아버지 어떻게 해요?
힝.
아, 나 이런 거 잘 못해.
아, 좀 어렵죠.
뭐 잘 못해요.
나 그런 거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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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고, 아이고.
어, 다행이다. 어, 휴, 휴.
여기로 떨어진 게 아니어서 다행이네요.
다행입니다. 아이고야.
다행입니다. 아이고야.
다행이다.
다행이다. 제가 저 회오리 잘합니다.
숨이 막혀옵니다!
수완 좋아.
아, 또 태초인가요?
대처입니다.
아, 왜 또 태, 뚜아야, 그렇게 자신만만해 하더니 너, 저 이거 원래 안 찍으려고 했는데, 뚜아가 무조건 찍어야 된대요.
아이,
무조건 깰 수 있다고. 그래서 찍는 거니까, 자, 무조건 깨주셔야 돼요.
아니, 아니, 자신만만한 게 한 게 아니고, 깰 거예요.
오케이. 깨기 전까지 절대 녹화 종료 못합니다.
오히려 좋아요.
데스매치.
오히려 좋아요. <laughs> 게임할 수 있어서 좋아요?
네.
아, 그래요?
데스매치. 여기 쓰러졌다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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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수지 깼나요? 깼어요, 깼어, 야!
아니요. 아니, 아직 뚜아 구간이에요.
와! 내 구간이당.
뭐지?
모르겠어요.
연습장인가요?
자, 아, 뚜아야, 아, 뚜지야, 집중, 집중.
제작, 제작자님, 그냥 삼 탄은요, 뚜맘 정도로 다 만들어주세요.
집중해! 맞아요. <laughs>
뚜맘 정도, 아주 쉬운 뚜맘 정도.
<laughs> 그리고 유료 아이템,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출시해 주십시오. 꼭 사겠습니다.
왜요?
제작자님 고맙잖아. 우리 혜진님 너무너무 고마운 우리, 어, 타워를 근데 와, 아이고, 아이고.
우와! 오, 여기로 떨어졌네?
어, 어리신 분 같은데 어떻게 그렇게 타워를 잘 만드시는지 부럽습니다. 그 재능이
타워 고수세요?
부러워요. 자, 아, 손에 땀이 나는 이 현장.
난 지금은 땀 안 나.
아, 진짜?
응.
그냥 콧물이 나.
<laughs>
난 눈물이 나. 음.
전 방구 마려워요.
<laughs> 끼지 마.
아, 진짜 감겼어.
여러분 아닌 거 아시죠? 손으로 냈습니다.
어, 진짜 아니에요?
네, 아니에요. 손으로 냈어요.
진짜 같은데.
자, 자, 아, 아니에요.
저희 아빠 밤에
자, 그만하세요.
몇 번 꼈죠, 그때?
자, 자,
열다섯 번 연속
오, 피 채워, 피 채워, 피 채워, 피 채워. 자, 뚜지 손에 땀이 나는 이 구간에 돌입을 했습니다, 이제.
또 땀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네, 약간 쉽지 않기 때문에.
땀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음. 아이고, 우리 뚜아는 또 잘 가고 있고요. 뚜지, 저기 구간에서.
이제 한번 가볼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아, 조심해.
떨어질 뻔해.
조심해, 이 녀석아. 응?
어, 벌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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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렁.
벌렁벌렁벌렁벌렁 벌렁벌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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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렁벌렁.
자,
아이고.
애들이 집중을 하다 보면 말이 좀 없을 수 있으니까, 야, 뚜아야. 뚜아야. 아니, 왜 이렇게 성급하게 가지 마. 천천히 가, 천천히, 천천히. 자, 천천히 해야 됩니다. 음, 자, 뚜빠 구간까지는 가야죠.
당근이죠.
뚱뚱뚱, 뚱뚱뚱뚱. 아,
제가 이래도 고수라고요.
네?
고수예요, 저.
아, 고수예요?
옆에서 타자를 치는 뚜빠.
타자 소리가 아주 기깔나요. 점점 갈색이 보이는데요.
저도요.
아이고, 아이고, 떨어졌네요. 다시 지옥의 회오리예요.
야, 나도 이제 곧 거기야. 같이 가자.
아, 싫어요.
어, 진짜 너무하네.
왜냐면 항상 뚜아랑 같이 가면 떨어지기 때문이에요.
그건 내가 떨어지는 거잖아, 항상.
나도 떨어져요.
아이고, 떨어졌어요. 아이, 퇴초예요.
<laughs> 어, 엄마.
아이고, 슬프네요.
아니, 왜 또 태초로 떨어졌어요?
아이, 지옥의 회오리에서 떨어졌어요.
아이고, 진짜.
아이고, 아이고, 또 떨어졌네요.
어떡하나요? 자, 여러분들, 일단 게임에 집중 좀 합시다.
배속해주셔서 좋습니다.
자, 약간 지루한 부분은 약간 컷편을 하거나 약간 배속을 돌리겠습니다.
하? 어?
어, 너 죽었지?
나 피달아서 죽었어.
아, 진짜 다 태초야.
아니, 저는 이제 피 나온 건 아니지만 떨어져서 죽고, 수아는 피 나서 죽고. 아니,
아, 이거.
스테이지를 만들으셨어야죠.
<laughs>
제작자님?
아니 근데 스테이지 없는 게 더 재밌지 않아, 근데?
자, 여러분, 제작자님, 농담이, 농담인 거 아시죠?
아, 제작님 농담이에요. 스테이지 없는 게 더 재밌어요.
여기 무중력을 만들어주세요, 삼 탄은.
어?
무중력.
제작자님 다 이런 마, 발언은 무시하셔도 됩니다.
무시하세요.
그, 그런 방금 아빠 말은 무시하셔도 됩니다.
아, 아, 어렵네요.
아, 진짜 너무 싫다. 왜 이렇게 자꾸 떨어지는 거야? 너무 깨고 싶은데.
<laughs> 뚜아뚜지가 이게 약간 오기가 생겼나봐요. 계속 도전한다고 막 계속 그래가지고 지금 도전을 하고 있긴 합니다.
아니, 잘만 하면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자꾸 이게 집중력이 흐트러지면서 자꾸 태초로 떨어져요. 아, 피자서 떨어졌습니다. 아, 집중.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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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자, 일단 뚜빠 전까지는 집중해서 말없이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죠.
집.
자, 뚜빠까지는 집중해서 말없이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무한도전 갑니다. 무한도전.
무한 도전!
이제 곧 뚜빠예요.
어, 정말요? 자, 일단 호들갑 떨지 말고 하죠.
여기 위에가 바로 뚜빠라고요!
자, 일단 뚜빠까지 간 다음에 얘기를 해보죠.
아, 진짜 이거 안 될 것 같아요. 네, 못 가요, 이거.
뚜빠 어렵습니다.
마지막이 어렵지.
당연하죠. 저 직접 경험해봤어요.
그렇군요.
마지막 <coughs> 고난이도.
마지막.
고난이도 전까지는 괜찮습니다. 하지만 안 괜찮아요. 소리사처럼.
오, 그 지옥의 회오리는 지나왔고요.
어, 그래요? 그러면 가능성 있어요.
어, 진짜요? 어, 감사해요.
예.
오, 여기입니다. 여기입니다. 지금 저 여기에요. 저 여기에요. 여러분, 저 여기라고요. 저 여기라고요.
자, 호들갑 떨지 말고 합시다. 띵띵띵.
전 거기도 쉽게 갔습니다. 대답 떨지 말고 마음에 집중.
뚜.
아! <laughs> 아니, 갑자기 왜, 왜 떨어지는 거지? 어?
수아 거기 회오리 잘 못하더라고.
아니, 회오리가 아니라 그냥, 그냥 앞으로 가서 떨어졌어, 자기가.
아니, 아니, 내가 이거, 점, 이거 점프 버튼 눌- 못 눌렀어.
어? 진짜?
아,
아.
안 돼!
다행히 뚜아로 떨어졌습니다.
또 하루 떨어졌어요, 저. 음.
과연 한 시간 안에 끝낼 수 있을까요, 오늘은? 오늘은 진짜 깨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기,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진짜.
안녕, 수지야? 나 또 떨어졌어.
이거, 이게, 이걸 못 깬다면 제가 영상을 올리지 않을 거예요, 이번엔. 자, 깨야 올립니다.
이거 밤새 하는 거 아니에요?
아이, 그, 그, 금방 깰 수 있다며, 너가. <laughs> 그래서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집중해서 좀 해주세요.
근데 이거 아빠가 찍겠다고 하지 않았어요?
아니야.
맞아, 이거 아빠가 찍겠다고 했어.
아니, 뚜아가 계속 우겨서 하는 거지.
아니야.
오, 다시 여기로 왔습니다. 우와.
자, 화이팅.
다시 여기로 왔고요.
화이팅.
오,
와!
또지예요.
에? 떨어졌나요? <laughs> 아니, 계속 무한반복.
무한.
무한반복.
아니, 나 거기 회오리가 너무
무한 방법.
빠라바람.
어려워, 점프를 하는데도.
Oh my God!
대각선이어서.
무한반복.
아니, 그 뚜아 구간, 처음 구간에서 다섯 칸 회오리 있잖아요.
등등등 따라라란. 예, 예. 네.
거기서 뛰는데 갑자기 그 shift lock 그거 꺼져가지고 떨어졌어.
네. 자, 화이팅. 다시 올라가세요.
이야.
띠리리리.
아빠에겐 그런 건 안 먹힌다.
빠바바밤.
아니, 아빠. 아빠도 해야죠. 빨리 들어.
저는 좀 봐주세요.
아이, 아이, 잠깐만요. 예?
아, 저는 좀 봐주세요.
아이, 잠깐만요.
수아야, 용돈을 생각해요.
아빠가 해도 어차피 우리가 게임하는 용돈은 받는 건데.
저는 봐주세요. 등등등 봐주세요.
봐주세요.
아, 봐주기 싫은데. 알겠어요. 이번만 한 번만이에요.
네.
그 대신 소닉 경찰 목소리 해주면 봐줄게요.
안녕하세요.
아, 안 되겠다. 방해될 것 같아요. 너무 웃겨가지고 떨어질 것 같아. 다시 이 구간이 왔다!
드디어 왔다.
야! 아이고, 아이고, 나 피곤한다.
피 채워, 피 채워, 피 채워.
띠우! 어, 나 여기 왔어! 어떡해! 나 여기서 떨어지면 안 해, 이제.
뭐야, 너가 깬다며.
이제 수지가 깨는 거야.
뭐야, 그런 게 어딨어.
나 여기 떨어지면. 오!
둥둥, 둥둥. 아, 아니, 갑자기 왜 떨어, 옆으로 가서, 옆으로 가서 왜 떨어지는 거지? <laughs> 나 이해를 할 수가 없는데, 진짜.
제가 깰게요.
나 하기 싫어.
제가 깰게요. 저 오늘 깰 거예요. 나 오늘 진짜 깰 거야.
나도 깰 거야. 음. 아니, 어려운 거 어떡해, 거기가 나한테는 수진 두두두가 어려운 것처럼.
지금 뚜지님 엄청 잘한다고 응원해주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요. 저는요.
뚜아도 잘해요.
게임 중인데도 댓글창 엄청 잘 치시네요.
저분들은 진짜 핵고수.
<laughs> 이미 깨신 것 같은데,
하하.
저 사람만 따라가자.
이분은? 그래. 투, 차, 추.
저분만 따라가 버려. 어.
야야야야야, 뭐하니? 하... 천천히 가야지.
아, 저, 저 이제 뚜아예요. 저 이제 뚜아예요. 뚜빠입니다!
어, 예.
그럼 분량이 안 나오잖아요.
아니, 무슨 불량 걱정을 하고 있어, 자꾸.
분량은 상관없죠요.
괜찮아. 뭐야, 여기. 어, 날 못 가는데?
그냥 갈 수 있는데.
어떻게 가? 회오리야?
아니, 그냥 점프해서 넘어가.
어, 맞아.
회오리 아니고 점프, 피 좀 달아도 괜찮아.
오.
자, 피 채우고 갑시다, 이제.
네.
자, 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저 할 수 있죠? 할 수 있어요.
네. 아, 그럼요.
뚜아 할 수 있어요? 뚜아 할 수 있어요.
당연하죠. 그럼요. 당연하죠.
그럼요, 당연하죠.
왜 이렇게 눈이 침침하지? <laughs> 여기 어디야? 오, 오, 죽을 뻔했다. 피 달아서 죽을 뻔했다. 여긴, 여긴 줄 몰랐어. 아, 두두두다!
잠깐만 쉬어, 쉬어, 잠깐만 쉬어. 잠깐만 쉬어, 잠깐만 쉬어, 잠깐만 쉬어. 잠깐만!
아!
잠깐만! 이거는 약간 좀 뭐라고 해야 되지? 또 말 시키면 안 돼, 그냥. 알아서 해.
어, 이거 말 시키면 안 돼.
깼다! 깼다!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수와! 어수와! 와! 어수와! 어수와!
아!
그, 그 화면을 보여줘요. 어떠, 어떻게 생겼는지 여기. 와, 축하합니다. 와, 기념사진.
찰칵!
찰칵. 와!
아!
자, 이렇게 해서, 자, 우리 뚜아가 깨고 말았습니다. 와! <laughs> 저 지금 안마해주고 있어요. 빠바밤, 빰빰. 자, 여기.
자, 용돈!
자, 뭐가, 이, 뭐야, 이건?
자. 어, 오!
오오오오!
설치 너무 좋네. 어?
와!
와!
와! 와!
두두두.
와, 뚜아가 깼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일단 제작자님, 맵을 제작, 제작해준 제작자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이렇게 고생한 뚜아를 비롯해서 뚜지도 엄청 고생 많이 했어요.
네. 네, 근데 저 녹화 안 할 때만 잘하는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자, 어쨌든 우리 깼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우!
오, 수아 너무 반짝반짝거린다.